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업데이트 소식 생방송 패치노트 함께 봐요. 시간 가져오도록 할게요.
킹 제임스님 슈퍼채팅 천백 원.
자다 일어났어요. 음, 자다 일어나가지고 원래 이 시간에 이제 그 오늘 좀 휴일이라고 좀 늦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제 이런 날에는 카톡 소리와 함께 음, 업데이트 영상 나왔어요, 영상 나왔어요, 영상 나왔어요 하면서 그렇게 알려주셔가지고 그 소식 받고 아 시즌 업데이트 잠깐 앞에 보는데 이거는 안 볼, 같이 안 볼 수가 없는 거지. 이거는 역대 그만큼 역대급 업데이트 패치 소식이다. 예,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고 이번 시즌에 이 영상을 보시는 복귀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 이 정도면 복귀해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얘네들이 업데이트 하나만큼은 기깔나게 아주 잘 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분석 영상이고 어, 오늘 영상은 제가 오늘 휴일이기 때문에 그냥 풀 영상으로 때려 박을 겁니다. 그래, 그래도 쏙쏙히 쓸데없는 말은 최대한 줄이면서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알아주시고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생방송에서는 같이 한번 쭉 보겠습니다. 그냥.
핑키입니다. 푹푹 찌는 이번 여름. 한, 오늘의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
자, 첫 번째입니다. 일단은 신규 보스가 뜬다고 하는데 슬라임 보스 잡을 때마다 두 개로 계속 나눠져요. 피가 절반인 상태로. 근데 이게 굉장히 좀 문제가 뭐냐면은 협동전에서 이제 뒷보스 스킬은 무조건 맞게 하겠다. 얘네들 협동전 무조건 이제 고층 못 올라가게끔 어떻게든 별의 별 방법을 다 쓰는 것 같은데 이럴 거면 카드 상자 수급이라도 좀 늘려주든가. 이거 어떻게 잡아라는 거야 이건 진짜. 이게 어쨌거나 우리가 막 좀 우주덱을 쓰... 아 진짜 뒷보스 순삭을 먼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일곱 마리를 순삭을. 아씨, 조준경도 협동해서 써라 이건가? 씨, 조준경 개똥인데.
태양의 별 무한 발동하면 잡히나요? 이거 잡히면.
아, 태양은 괜찮겠네. 태양은 쓸 수 있겠다. 태양은 뒷보스가 더 먼저 잡히는 경우도 많고 범위딜이니까 태양은 아 그래도 일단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이거 아무튼 보스는 마음에 안 들어요. 대전에서는 그렇게 거슬릴 것 같지는 않아. 얘네들이 이거 내고 이제 보스 레이드를 내려고 하나? 뭐 어쨌거나 슬라임 주사위, 슬라임 보스 이거는 나와 나오고 나서 다시 보도록 하고, 주사위 리뉴얼입니다. 전이 주사위. 아, 전이 주사위도 굉장히 사기가 됐는데 원래는 이제 보스 체력의 몇 퍼센트의 그 몬스터를 생성해주는 그런 <clears throat> 어 전이 주사위였는데 얘가 이제 무슨 보스 전이 주사위로 십오 퍼센트 확률 천검이나 이제 슈퍼지뢰가 뜰 확률이죠. 그죠? 똑같이 그렇게 전이 주사위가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봐요. 필드에서 우리가 비검 비검을 천검 천검을 같은 눈에 청검청검을 뽑아가지고 합칠 확률, 휴지 뭐 물론 안 합치지만 같은 눈에 휴지 휴지가 나와가지고 뭐 그걸 합칠 확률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근데 보스가 등장한다라는 거는 진짜 크네요. 이거는 굉장히 무서운 게 태양 같은 경우도요, 전이 메타는 확실히 있을 수 있는 게 이제 태양 같은 경우든 뭐든 이제 빌드업을 하면서 라인이 좀 밀리게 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 되는 거고, 그 말고도 이제 뭐 여러 가지 거진 모든 덱들이 아 유일하게 영향을 안 받는 주사위가 있네요. 암살, 시브레.
와, 기사 나오는 거는 변수 진짜 크겠네.
어 기사가 나오는 건 변수가 되게 크기도 한데 그래도 아무런 영향이 없는 게 암살은 시브레, 현암은 그대로야. 아 현암은 뭐 타격이 없어. 지가 뭐 전이주사위가 상향이 되든 뭐 슬라임 보스가 나오든 만에 전혀 상관없어. 일 라운드 그냥 시브레. <laughs> 예, 현암 갓게임입니다. 어 보스 전이도 적응으로 합쳤을 때는 이제 우리가 뭐 암살을 날리든 로얄을 날리든 침묵을 날리든 똑같았는데 얘는 적응으로 합쳤을 때는 좀 다르게 어 이런 이 경우에는 낮은 체력의 보스로 등장을 한다고 하니까 참고를 하시고, 협동전에서는 어 이 더 많은 에스피를 주는 이 보스 전이 두 배 정도 더 주는 게 아닐까. 근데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주어가지고 달콤을 살리는 간접 달콤 상향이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간접 상향된 달콤 주사위를 협동해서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갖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렇게 해서 써보고, 어, 그 말고 에너지는 그래도 못 살아나요. 혹시나 마음속에 작게나마의 희망을 품고 있는 에너지 충분들 포기하세요. 그래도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써보긴 할게. 예, 그래도 궁금하잖아. 이 에너지를 애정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면 내 에너지 영상은 단 한 번도 조회수가 안 나온 적이 없어요. 뭐 이래저래 조금씩 바꿔가면서 몇 번을 우려먹었는데 조회수가 안 나온 게 없어.
총주사위 좀 총주사위 좀 총주사위 좀 총주사위 좀 총주사위 좀 총주사위.
그 다음에 이제 죽음 주사위야 지옥 주사위. 아 이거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어제 패키지 샀지. 아이씨. 자, 이거를 우리가 죽음 주사위랑 어, 자 죽음 주사위의 역사를 한번 좀 얘기를 하면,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바람 주사위, 죽음 주사위, 그리고 균열 주사위 덱으로도 많이 썼습니다. 네, 그렇게 어, 라인 클리어가 굉장히 좋았던, 음, 옛날에 바람 주사위랑 같이 쓸 정도로 이게 라인이 다 쟤만 해도 정리가 될 정도로 매우 좋은 주사위였어요. 근데 왜 안 쓰이게 됐냐? 너프를 당했거든요. 즉사 확률이 대폭 너프를 당하면서 라인 정리가 안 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후에 작년인가 올해였나요? 영상 보면은 죽음 주사위가 돌아왔다 해서 근본 덱이라고 제가 영상 올린 게 있을 거예요. 그때 이후로 다시 즉사 확률이 올라갔습니다. 롤백이 됐어요. 그래서 예전에 그 라인 정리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 주사위 한 삼 성에서 사 성 정도를 몇 개를 뿌려놓고 들어가면은 굉장히 어, 라인 정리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서 아마 쓸 수 있을 거예요. 저거는 뭐 뉴비분들 십이 클 아래 구간이라든가 뭐 망령의 효과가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는데 뭐 후반, 아, 근데 골클 구간에서는 안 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차피 골클 구간에서의 딜들은 거진 다 즉사를 해요. 일반 몬스터들을 엔간에서는 뭐 태양도 십이 클 달 붙이면은 즉사해버리고, 뭐 수호자도 뭐 잘 붙으면은 즉사되고, 뭐 여러가지로 즉사가 되기 때문에 망령이 나오는 게 그렇게 큰 타격이 없을 것 같은데 뭐 아래 구간에서는 괜찮을 것 같다. 그냥 라인 압박용으로만 사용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크게 뭐 그렇게 있을까. 그리고 지옥주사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태풍이랑 많이 붙여서 썼습니다. 왜냐하면 태풍이 공속이 굉장히 빠르고 딜도 훌륭했던 친구라서 어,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이건 제 유튜브가 아니에요. 유튜브를 보는 구독자가 아니에요. 음, 이게 다음에 회사 차, 방문해서 이거 만든 사람 찾아낼 거예요. 제가 예전에 영상 올린 게 지옥, 태풍, 전이를 썼습니다.
지옥이 보스는 잡지도 못하고
생각보다 괜찮은 효율이 나왔었어요. 음, 나중에 이게 업데이트가 되고 나면 그래도 한번 좀 보여주기 용으로 한번 그렇게 써볼 건데, 지옥 주사위가 생각보다 그렇게 잘 터지지는 않습니다. 눈금당 제도 어, 즉사확률이 지금 제 클래스 기준 십일 클래스 기준 일 점 오삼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터지는데, 뭐 사성되지 않는 이상 생각보다 그렇게 막 터지는 장면은 볼 수가 어려, 없어서 얘로 라인 클리어를 다 할 수 있다, 이거는 기대하지 마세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이거. 그리고 망령의 효과도 이렇게 막, 예, 그럴 것 같아요. 골든 클래스는 아무튼 정리를 하면은 골클은 기대하지 마라. 근데 이십 클 아래는 충분히 기대를 해볼 만하다. 어, 얘 체력도 만약에 보스한테 합산되는 개념이면 원자덱한테도 압박이 들어가려면은 너무 초반이겠죠. 근데 이게 후반까지 좀 효과가 있어야겠죠. 원자한테 압박이 들어갈 거면. 아. 아무튼 기대하지 마라. 아, 기대하지 마라. 기대를 안 하는 게 낫겠다. 아, 이거 다시 들어야 돼 이거. 잠깐만.
정말 오싹한 능력이네요. 오싹.
어딱!
지금 주사위와 지옥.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고장난 성장 주사위. 이거는 이제 뉴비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좋아할 만한 패치죠. 근데 십오 클래스 고성을 찍은 사람들한테는 그냥 성장 주사위가 하나 더 생겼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성장 확률이, 성공률이 올라가서 어 이게 지금도 굉장히 높아요. 성공 확률이 칠성짜리 고성됐을 때 우리가 제발 떨어져라 떨어져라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는데 업그레이드를 하나도 안 해도 떨어지지 않는데 성장 성공률이 올라갔다 하면은 그냥 성장 주사위가 하나 더 생겼다라고 생각해도 아, 될 정도로. 아, 어쩌면 맞아요. 이거는 그냥 전설 성장보다 좋아요.
저거 칠성 때 내려갈 확률이 더 낮겠네.
그냥 성장보다 더 좋습니다. 이게 우리 전설 성장 어쩔 거냐고.
십일 클 성장 주사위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게 더 좋아요. 그럼 이제 이 다음 패치는 전설 성장을 어떻게 패치를 해주겠죠? 그죠? 다음 패치는 어떻게 패치를 해줄 거냐 이제. 이 지금 전설 성장보다 더 좋은 성장을 어떻게 만들 거냐고. 칠성이 되면 무조건 한번 떨어진다. 그렇게 패치될 수도 있겠네요. 얘네들이 소폭 증가가 아니고 그냥 성공률이 올라간다고 돼 있으면 한 구십오 퍼센트까지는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진짜 그냥 전설 성장보다 좋아요. 아, 아무튼 뭐 뉴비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성장 시간도 줄어서 아무튼 전설 성장의 변화 기대를 해보고, 그 다음 과열주사위. 아, 저희가 어제까지만 해도 이거 개똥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 딱 얘기 들어도 때리다가 어느 정도 시간 지나 시간 되면 과열됐다가 다시 과열 풀리면서 어, 다시 과열 풀리면서 그냥 뭐 데미지가 줄어들겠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거 잘했어요. 이거 가상주사위 때도 나온 적 있어요. 혹시 가상주사위 몇 편인지 몇 편인지 기억하는 사람? 소정의 선물을. 이 가상주사위 때 파워업하면은 올라간다. 이 주사위는 기본 파워업 대신 전용 파워업을 한다. 특별 파워업은 이 주사위의 데미지를 일정하게 올려주는데 파워 비용이 파워업당 데미지가 일 점 사 배. 어, 제가 소정의 상품 칭찬드리겠습니다. 우리 엘 이 엠 오 엔 이 공공님 핫! 잘하셨어요. 파워업 대신에 랜덤다이스 최초로 이제 고정적으로 데미지가 상승하는 개념이 아니고 파워업을 하면은 과열이 되는, 어... 그 과열 단계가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과열 단계가 내나 사 단계일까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호, 열 번 같은데 열 번.
저거 걍 에너지 상위호환 아닌가 키키키키으.
맞네. <clears throat> 열 번이네요, 열 번. 일단은 화면에서 보여지는 과열의 파워업은 열 번까지 올리네요. 열 번까지. 열 번 올라오고 저 데미지가 과연 몇일까? 얘네들이 또 데미지 비공개입니다. 아, 십 초 동안이라. 자, 우리가 파워업을 하게 되면 에스피가 파워업을 하는 에스피가 점점 증가합니다. 그죠? 그 나중에 뽑는 에스피가 이제 그거겠죠. 아, 뽑는 에스피래. 어, 파워업을 우리가 지금 얼마씩 증가하니? 백, 이백, 사백, 칠백이죠? 아, 이게 어쨌거나 계속 증가할 거예요. 십씩 증가해도 많이 증가하는 건데? 대전은 에스피량, 내가 얻는 에스피량이 라운드마다 계속 증가를 해가지고 나중에 되는 대전에서는 무한정 과열이 가능한 상황이 와버리기 때문에 파워업하는 수치도 계속 증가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 증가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적정 수치가 몇이냐는 거지. 이걸 레알 잘해야 될 겁니다, 얘네들. 백부터 시작하면 안 돼요, 이거는. 십부터 시작해야 돼. 초반에는 어차피 일 라운드부터 사 라운드까지는 과열을 안 하, 과열을 막 일, 이 단계 정도로 툭툭 쳐주는 식으로만 사용이 되거나, 아, 이게 너무 높아버리면 얘랑 같이 쓸 딜 주사위 하나 또 들고 가야 돼요. 아, 이러면 또 태양 쓰고 또 수호자 쓰고, 얘 자체만으로도 좀, 아, 좀 딜이 좀 나와줘야지. 아, 씨, 뭐 아무튼 궁금합니다. 예, 어떻게 나올지. 파워업으로 해서 어, 세지는 주사위. 협동전에서도 무한 과열을 해서 뭐 어떻게 안 될 거고요.
송성혜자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협동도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광산 들고 전이포 받아야 그나마 협동에서 쓸만하겠네.
아니, 협동전에서는 못 쓸 거야. 계속 과열을 계속 시켜줘야 되는데 그걸 계속 시키지를 못할 거야. 아, 아니면은 진짜 그냥 파워업 십 단계까지 에스피 쭉 올라가다가 다시 일 단계부터 파워업 되면은 다시 초기화가 된다? 오, 이러면 협동에서도 쓸만해. 쓸 수 있어. 쓸 수 있게끔 어떻게 만들 수 있어. 근데 뭐 대전에서도 와, 완전 사기로 쓸 수 있어. 아, 초반에는 그래 좀 사기로 내라 한 번은. 어? 한번 눈 감아 줄 테니까 한 번은 주사위 여태까지 다 똥이었는데 한 번은 그냥 처음 출시할 때 사기로 한번 내고 나중에 너프를 시키든가 해 좀. 아, 그리고 관전 모드. 아, 근데 이게 관전 모드가 이런 식이면 안 돼요. 예, 관전 모드 얘기를 좀 하면 방을 만들고 이제 이 방 번호를 관전 모드로 변경을 하면 방 번호를 입력해서 두 명의 플레이어를 또 초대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식이잖아요. 그럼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대회용으로만 스타크래프트의 옵저버 용도예요. 스타크래프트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그 옵저버 역할입니다. 그냥 우리가 예상한, 우리가 기대한 관전 모드는 카트라이더에서의 그 관전 모드거든요. 이 사람이 대전을 어떻게 했는지 랭킹을 보고, 어? 뭐 최근 있었던 핫이슈 뭐 관, 뭐 대전 그런 거에 대한 관전을 원했던 거지. 아, 이거는 그냥 스타크래프트의 옵저버 모드입니다. 옵저버 모드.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대회용인 거예요. 일반 유저들은 이거를 못 땄어요. 저는 좋습니다. 앞으로 이걸 활용해가지고 컨텐츠를 짜볼게요. 작은 대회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대회. 그래서 어, 이 두 분이 뭐 특정 덱으로 특정 주사위를 꼭 넣어가지고 몇 웨이브까지 도달하면 그분한테 치킨을, 그 팀한테 치킨을 주는 뭐 그런 소정의 방송 컨텐츠를 만들어 볼게요. 어, 저 뭐 저답게 개똥 주사위 하나씩 넣어, 아니 개똥이 아니지, 킹갓 주사위 넣어가지고 어, 한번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음, 크루 표시. 이거 되게 좋습니다. 이거는 너무 좋아요. 왜냐면 어, 중복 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게임이, 저도 피해를 입었던 게 이제 저랑 똑같은 닉네임의 핵유저가 한번 있었어요. 이천오백 크리에. 어, 말도 안 되는 그런 유저에 바로 정지를 매기려고 문의를 열심히 보내서 정지를 매겼는데, 어, 아무튼 뭐 그러한 불상사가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크루명, 크루는 이제 중복, 중복이 안 되니까, 음, 이제 확실히 이 사람이 누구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같은 크루에 같은 닉네임이면 그는 크루 내에서 알아서 이제 정리를 해줘야, 교통정리를 <laughs> 해줘야 될 것 같고. <laughs> 어, 좋습니다. 이거는 크루명 나오는 거는 이제 어떤 크루인지 알 수 있어서 어, 되게 잘했어 이거. 그 말고는 없어. <laughs> 그냥 그냥 잘했어 이건. 어, 이제 누군지 확실히 알겠다. 잘했는데 이거보다 크루 컨텐츠를 좀 늘려줬으면. 지금 크루전이 망하고 있어요. 음, 크루, 크루전이 망하고 있습니다. 아, 그냥 보상 좀 늘려라. 보상을 늘리든가 해야 될 이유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해야 될 이유가 좆도 없어요 크루전. 그리고 심지어 필드도 적용 안 되고 그냥 뒤지게 오래 가가지고, 예, 크루 컨텐츠를 조금 늘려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예. 뭐 안돼, 얘네들이 뭐 밸런스 패치도 해야 되고 할 게 뭐, 뭐 산더미처럼 많은데 그래 일단 그냥 우리 그냥 기다리는 걸로, 예. 기다리는 걸로 하고, 다음 뭐 엠블럼이야. 이번에는 백이 엠블럼이 나뭇가지로 이렇게 돼 있네. 어우 야, 과열 시즌이 더 예쁘겠다. 이거 솔직히 수호자 시즌 엠블럼은 여러분들 안 따도 괜찮아요. 왜 못생겼어. 약간 내 스타일 아니야. 이거 조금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엠블럼이 나오면은 과열은 막 이글거리는 그런 느낌으로 나올 것 같아서 음, 과열은 좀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 뭐 수호자 시즌. 그리고 어 약간 이제 랭킹에 못 든 유저들 좀 서운해 하실까봐 시즌 이제 백 판, 이백 판, 삼백 판 분들한테도 이렇게 살짝 이거는 좀 항복 깃발 같아 보이지 않냐? 흰색이 아니고 노란색이라서 좀 그럴 수 있는데 뭐 정상이 찍었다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는데, 우리가 맨날 랜덤 다이스는 항복 이모티콘이 깃발을 맨날 흔드니까 거기서밖에 깃발을 볼 데가 없어가지고 그 항복 깃발처럼 보이는, 약간 좀 누구 놀려먹는 것도 아니고, 음, 지난번에도 뭐 초록이를 만나면 인사를 해줘요 이지랄 하는 거를 갖다 인사를 해달라고 약간 그런 느낌, 약간 놀려먹는 느낌. 펄럭이는 것도 약간 좀, 예, 비슷해요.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는 것도 항복 느낌. 아씨. 어 그리고 이거 어 백 판 이상 달성한 사람, 아 백 판은 너무 짧, 작지 않나? 아 백 판 이상 승률까지 보는구나. 아, 아 승률까지. 오, 오 이거는 음, 현암들은 좀 빡치겠어.
이 정도 이쯤 되면 현암 엠블럼을 따로 하나 만들어줘야 되지 않은가? 그치?
과열 주사위 특정 라운드마다 스피 사용을 리셋시키면 안되나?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좋은 아이디어들 많으니까요. 유저들의 아이, 머릿속을 따라오지를 못해요, 백십일 퍼센트가. 여러분들이 좀 참으셔야 돼요. 음, 그 다음 이 출석 보상, 개근상. 아, 학교에서 받는 개근상을 여기서도 받겠네. 학교를 되게 좀 열심히 다녔던 학생이어서 <laughs> 여기서도 받겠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다음 과열 시즌 시즌 주사위가 침묵이랑 비검입니다. 얘네들이 이거는 칭찬을 좀 해주고 싶어요. 우리가 이 전 시즌 잘했어요. 왜냐면은 이 전 시즌에 조금 핫할 뻔했던 덱들을, 핫할 뻔했던 주사위들을 다음 시즌 주사위로 넣어주는 거, 이 굉장히 잘했습니다. 이거 침묵 주사위가 우리가 침묵 덱들이 한 번씩 방송에 노출된 적이 있어요. 뭐 제가 유튜브에도 침묵 덱을 한번 올린 적도 있고, 음... 신낙필드랑 써가지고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였는데 크리티컬 확률 오 퍼센트가 추가되면서 더 좋은 확률이 더 좋은 능력으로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 침묵 올인 덱 또는 태달침 무서워지겠네요. 태달침도 괜찮을 것 같고, 비검은 원빈눈 <laughs> 원빈눈 원빈눈 말고는 원빈눈 말고는 딱히, 아 아니면 과열과 한번 달이랑 비검을 한번 써볼까요? 과열 달 비검 장기전 덱으로 그냥. 아무튼 그렇게 시즌 주사위 뭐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랑, 그리고 어, 내나 보상 있다라는 거까지 해가지고 오늘 영상 업데이트 소식 정리 영상 그래서 마무리할게요. 유바!